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이런 캠페인, 그쵸? 뭐 우리를 위한 무대들이 계속 많아져야겠죠, 그죠? 뭐 전 뭐 퍽 쇼미더머니를 외치진 않지만 비슷해요. 네. 그렇기 때문에
영원, 영원히 고통받는 사람이 있는데.
아,
영원히 고통받는. 나간 것도 안 나간 것도 안, 안 나간 것도 아닌 내가 있는데.
야야야. 그래도 뭐 넋업샨 그냥 리스펙합니다. 네. 아, 저 뭐 나간 사람들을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.
뭘, 뭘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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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간 사람들 어, 멋있습니다. 뭐 하지만 네. 뭐 그것만이 전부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. 우리가 힙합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쇼미더머니만은 아니니까 이런 무대가 많아져야 되는 것 같아요. 존나 응원하고 계속해서 저도 뭔가 관심을 보일 수 있도록 하고 그만큼이나 멋진 모습들 보여주셔야 저도 좋은 바이브들 받아서 좆밥 꼰대가 안 될 것 같아요. 네. 많이 저에게 영감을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스물한 번째죠, 오늘이. 네, 스물두 번째 발아에는 새로운 또 그 이 캠페인과 함께할 어 뭐랄까요, 좀 아티스트라 해야 되나? 베테랑이라 해야 되나? 뭐 잘 모르겠다. 하여튼 그런 사람을 화나가 찝어달라라고 하길래 바로 넋업샨.
장난이. 아, 예. 아,
마이크로폰 솔로리스트. <laughs> 네, 여튼 저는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.
알겠습니다.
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니까 많이 퍼뜨려 주시고 어, oh shit, 넋업샨 마이크로폰 soloist 하는 무대를 볼 수 있고 발아 존나 짱이니까 이십이 회 가야겠다 라고 많이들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겠죠? 네. 계속 고생해주시는 디제이 돌핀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.
디제이 돌핀! 원래 오늘 이벤트만 한다고 디제이 돌핀 멘트만 하기로 이야기했는데.
아, 그냥 뭐 멘트 좀 해달라고 하고 화나가.
아, 아, 진짜?
화나 존나 멋있으니까. <laughs> So, 형 뭐 멘트 하실 거 있으면 하세요.
아니, 없어요, 없어요.
없어요?
네, 없어요.
아, 언제나 멋있네요.
예, 아니, 아니, 아니. 지금 할 말이 없어서 지금 앨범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야우. 오늘 그, 아, 맞아요. 어, 아유, 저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, 야, 진짜.
제 앞에, 그리고 앞에 하셨던 분이 다 대구분이라면서요? 아하, 아하. 아하, 아하. 대구.
어, 좋아요. 지역색 지금 여기서.
아니요, 그 앞에 분도 존나 멋있었어요. 아, 근데, 여튼 뭐, 어, 이십이 일인가?
좋아요.
이십이 일 날 대구에서도 또 언더그라운드를 지키고 있는 힙합 트레인이라는 공연이 있어요.
Yes.
네, 화나보다 제가 좀 더 오래 하고 있는 공연인데 이제 한 십팔 년? 욕 아니에요. 어쨌든 그 정도 했는 공연인데 이번에 또 칠월 이십이일에 힙합트레인 열리니까 존나 더움을 느끼실 분들은 대구로 초청합니다.
서울에서?
뭐, 뭐 어디든 동서남북 어디든 우리는 하나라지.
그치 그치 그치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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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도 맛있고
오케이. 그런가요? 뭐
맛있었잖아.
참소주와 맥챙 맥주 창고 말고.
아, 오케이.
여튼 제가 할 멘트 다 했으니까.
할까요?